고린도 교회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장에서 7장까지는 바울이 자신의 사도직 권위를 주장하는 내용이고, 8장, 9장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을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10절에서 13장까지는 다시 자신의 사도로서의 합법성을 주장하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떤 단체든지 지도자의 지위에 있는 사람은 적당한 카리스마도 있어야 하고, 또 그런가 하면 한편으로는 사랑과 관용의 인품도 있어야 합니다. 마치 가정에서 아버지로서의 카리스마와 엄마로서의 부드러움, 그리고 사랑의 성품을 다 갖추어야 된다는 말이지요. 왜냐하면 너무 사랑만 앞세우면, 또 부드러움만 앞세우면 통솔이 안 되지요. 또 그렇다고 해서 카리스마만 앞세우면 반항하고 뻗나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10장은 바로 이러한 고민 앞에서 바울은 다시 한번 자신의 사도로서의 권리와 합법성을 주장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공부하면서 성도들로서 세상에 살아갈 때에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되고 불신자들과의 갈등 상황이 발생되면 어떻게 처신해야 할 것인가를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우리 성도들이 세상 살아가면서 처신할 행동이 뭐냐 하면 온유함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처신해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말씀 1절 보시겠습니다. 너희를 대하여 대면하면 겸비하고 떠나 있으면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구원하노니, 구원하고. 아멘.
본문에서 너희를 대면하면 겸비하고 떠나 있으면 담대한 나라고 말했는데 이 말씀은 바울이 자신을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거짓 선생들을 추종하는 성도들이 바울을 그렇게 말하니까 바울이 그들의 하는 말을 흉내내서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말하는 겸비하다는 말은 겸손하다는 의미로 쓰인 것이 아닙니다. 헬라어 ταπεινός라는 말이 바로 이 오늘 본문에 겸비한다는 말인데, 이 ταπεινός는 고상한 덕을 표시할 때도 사용하지만 본문에서는 나약한, 연약한 이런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담대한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다로라는 말인데 여기서는 비급한 사람이 어떤 위험이 없을 때 잘난 척하는 모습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거짓 선생들과 그들을 추종하는 성도들은 바울은 편지로는 위험이 없으니까 담대하고 잘난 척하는데 또 권위가 있어요. 편지의 내용은. 그렇지만 직접 사람을 대면해 보면 겁쟁이고 약하고 카리스마도 없다. 이렇게 하면서 바울을 비난했던 겁니다. 이와 같은 비난에 대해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한다고 합니다. 온유는 헬라어로 프라우테토스라는 말인데 어떤 역경이라도 참고 사명 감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관용은 에피에이케이아라는 헬라어 말인데 자기를 무시하는 사람에게 어떤 악한 마음을 품지 않고 부드러운 마음, 사랑의 마음을 간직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설명하면 가슴이 따뜻한 사랑으로 충만해 있는 사람은 얼음장처럼 차갑게 자신을 무시해도 사랑으로 품어서 녹이고 어떤 어려운 고난이 닥쳐와도 가슴속에 타오르는 사명감으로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끝끝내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바로 이런 성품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고 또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 살면서 처신해 나가야 할 삶의 지표입니다. 성품인 것입니다.
세상 살아가다 보면 항상 자신을 자랑하고 과대포장해서 없는 돈도 있는 채 하고 자기 친척이 어디 좋은 자리에 있고 높은 자리에 있다고 자랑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자신에게 호감을 가지고 따르기 때문이지요. 또 그렇게 하면 자신에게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으려나 하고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거짓 선생들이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유대교를 추종하는 사람들에게 추천서를 받아서 그것을 성도들에게 보여주면서 자신이 사도로서의 자격이 있는 것처럼 성도들에게 자랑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고 그런 거짓 복음을 전하고 또 아니면 헬라 철학에 그럴듯한 이론을 앞세워서 성도들을 미혹하는 그런 거짓 선생들이 있었습니다. 빈 수레가 요란하고 속이 텅 빈 그릇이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속에 아무것도 없고 텅 비어있는 사람이 허풍 떨고 다른 사람 팔아서 자신의 권위를 세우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럴 필요가 없죠. 그 속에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그 마음속에 충만하게 임하셔서 계셨으므로 남의 이름 팔지 않아도 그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랑과 관용으로 거짓 선생들의 비난에 흔들리지 않고 같이 맞받아서 싸우지도 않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품고 녹여서 자기들 스스로 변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처신하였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인품으로 성도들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성도들을 대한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바로 세상 살아가면서 취해야 할 태도가 바로 사랑과 관용입니다. 때로는 약한 것 같고 카리스마도 없고 지도자로서의 위엄이 없는 것 같아도 결국 사랑으로 사람들을 품어 안고 리드해 나가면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상대방 스스로 변화할 수 있도록 지도해 나가는 그런 것이 성도들이 세상에서 취해야 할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성질 같으면 그냥 맞받아치고 같이 대응해서 싸우고 싶지만, 그러나 싸워서 결과가 좋은 것은 별로 없습니다. 혹시 싸워서 결과가 좋게 나와도 거기에는 분명 부작용이 너무나 크게 생깁니다. 그래서 시간이 걸려도 기다려주고 난로가 따뜻하게 방안을 덮게 하는 것처럼 가슴에 따뜻한 사랑으로 상대를 변화시키고 녹여주어야 됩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같이 싸우기보다는 그 손해보는 쪽을 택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그 십자가를 지셔야 인류가 구원받고 그 십자가에서 죽어져야 사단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셨고 사단과의 전쟁에서 영원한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도 그래서 직접 고린도 교인들을 대할 때는 약한 것 같고 바보 같아도 거짓 선생들과 싸우거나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성도로서 세상 살아갈 때에 온유와 관용이라는 이 두 단어를 가슴속에 꼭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따뜻한 난로가 되십시오. 빈수레처럼 자신을 과대포장하고 시끄럽게 하지 않아도 따뜻한 사랑으로 상대를 굴복시키고 녹이시고 변화시키십시오. 그리고 가슴속에 성령님을 모셔드려서 어떤 고난이 와도 굴복하지 않고 전진해 나아가서 반드시 목표를 성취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 성도들은 남이 한 일에 젓가락 얹지 말아야 됩니다. 본문 말씀 15절 보겠습니다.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량밖에 자랑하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아멘. 바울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기신 복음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를 개척해서 세웠습니다. 그렇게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애써서 개척해 놓은 교회에 거짓 선생들과 철학자들이 들어와서 왜 교회를 분열시키고 그러냐 말입니다. 자신들의 주장이 옳고 참되다면 그 주장을 가지고 교회를 따로 개척하든지 아니면 철학적으로 사람들을 가르치면 될 것을 왜 남이 개척해 놓은 교회에 와서 사람들을 분열시키고 현혹시키냐 말입니다. 그리고 왜 사도 바울을 비방하느냐 말입니다. 이러한 일은 오늘날에도 일어나고 있지요. 특히 이단들이 그렇게 하지요.
불신자들에게 가서 그들의 주장에 가르치든지 전도해야 되는데 꼭 교회 다니는 성도들을 미혹해서 빼갑니다. 가만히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이단 종파들이 다 불신자들한테 가서 전도합니까? 아닙니다. 거의 다 성도들을 미혹해서 빼가죠. 문제는 이단들에게도 크지만, 이단들에게도 그 책임이 1차적으로 있지만, 그러나 속아 넘어가는 사람도 그렇고 또 교회도 그 성도들을 제대로 교육을 못 시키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이단들에게 넘어간 것이겠죠. 교회도 책임이 크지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 보면 교회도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그렇게 하고 싶어도 할 수 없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교회 들어와서 거짓 복음으로 교인들을 빼가는 게 불신자에게 전도하는 것보다 쉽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고린도 교회 거짓 선생들도 아마 그랬겠죠. 불신자들에게 가서 자기들 주장해봐야 먹혀듭니까? 아니죠. 그런데 남이 바울이 개척해 놓은 교회에 들어와서 자기들이 주장하니까 솔깃하게 먹혀들거든요. 이게 이렇게 젓가락 얹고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세상 살면서 남이 다 해놓은 밥상에다가 젓가락 올려놓고 내가 밥했다고 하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셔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인정받아야 할 분은 하나님 아닙니까? 세상에 아무리 알아줘도 반대로 세상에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알아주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남이 애써서 이루어 놓은 학문을 도적질을 한다든가 직장에서도 남이 해놓은 좋은 공로를 자신의 것으로 둔갑시켜서 빼앗아가는 그런 비열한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정치인들이 장관을 하려 할 때 단골 손님처럼 나타나는 게 뭡니까? 논문 표절, 부동산 투기, 학력 위조 이런 거 아니에요? 모두가 다 남의 것을 도적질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교회 목사님들도요, 교인들 빼돌려서 교회를 개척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인 쟁탈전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것이 남의 밥상에 젓가락 올리는 것이고 남의 공로를 자기 것으로 도적질해 가는 것입니다.
남의 물건을 훔치는 것만 도적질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이 다 도적질이에요. 기업에서도 많은 시간과 자금을 투자해서 개발해 놓은 그 세계 최고의 기술을 그만 이직하면서 빼돌려서 다른 경쟁회사에 팔아넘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심지어 다른 나라에 팔아먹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바로 매국노고, 이런 사람들이 바로 남의 밥상에 젓가락 올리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애국심 하나로 미국이나 독일 등 선진국에서 돈과 명예를 다 가진 사람도 국가가 부르면 그 모든 돈과 명예도 버리고 국가의 부름에 달려왔었습니다. 그런 애국자들 덕분에 오늘날 우리나라가 이렇게 참으로 세계의 우뚝 서는 기술 강국이 되지 않았습니까? 선진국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다 개인주의라서 국가보다 자신의 명예와 자신의 부와 출세가 먼저이기 때문에 외국 회사들 우리나라의 인재들을 다 빼앗아갑니다. 우리나라에서 많이 받아봐야 연봉 1억, 2억인데 외국 회사에는요 수십억, 수백억의 연봉을 준다는데 누가 안 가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안 가겠습니까? 그런 것까지도 뭐라 할 수가 없지요. 뭐라 하지 못해도 또 뭐라 해도 안 되지만 최소한도 우리 기업이 개발한 기술을 돈 받고 팔아넘기는 그런 비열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지요. 어찌됐든 우리 하나님 믿는 성도님들은 남의 공로를 나의 것으로 둔갑시킨다거나 도적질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행동하지 마십시다. 바울이 주장하는 내용이 그것입니다. 바울이 개척해 놓은 교회에 들어와서 교인들을 분열시키고 왜 자신을 비난하느냐 말입니다. 바울이라고 성질이 없겠어요? 그는 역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인 선교사로 직접 인정받아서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죽을 고비를 넘겨가면서 교회를 개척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그 개척해 놓은 교회의 거짓 선생들이 자신을 겁쟁이니 사도가 아니니 하는 말로 사람들을 이간질시킵니까? 성질 같아서는 멱살이라도 잡고 대판 싸움이라도 하고 싶겠지요. 그러나 그들도 역시 하나님의 자녀로 안고 함께 천국 가야 할 사람들이라서 바울은 온유와 관용으로 그들을 품어 안고 있는 것입니다. 남의 밥상을 내가 한 것처럼 행동하지 마십시다.
마지막 세 번째, 자랑하지 마십시다. 본문 말씀 17절에서 18절 보겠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자니라. 아멘. 자기를 자랑하는 자들을 보면 자기의 부족을 알고 모자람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덮고 사람들의 관심과 존경을 받으려고 과대포장해서 자신을 자랑하고 친척을 자랑하고 심지어는 선배니 후배까지도 팔아넘겨가면서 자신의 위치를 자랑합니다. 고린도 교회 거짓 선생들이 그랬습니다. 자신들이 바울보다 더 아는 것도 많고 자신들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인정받은 사도라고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그래야만 사람들이 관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그렇게 해서 다소간의 사람들을 자신들의 추종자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분열되고 바울에 대한 존경심과 지도력을 약화시키는 데까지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 성도들이 최종적으로 인정받고 칭찬받아야 할 대상은 예수님인데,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 칭찬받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가 최종적으로 인정받고 칭찬받아야 할 대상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다. 이 땅에서 아무리 높은 지위와 또 명예를 차지한다고 해도 또 권력을 차지한다고 해도 우리 주님 이 땅에 재림하실 때 네가 누구냐? 나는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 아닙니까? 길어야 100년의 인생에서 길어야 10년, 20년의 영광된 삶입니다. 그 10년, 20년의 영광된 삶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지 못하고 벌받을 행동을 해서 되겠습니까? 어리석은 생각하지 마십시다. 10년, 20년 영광되게 살려고 그렇게 세상 사람들을 미혹하고 주님 앞에 책망받을 행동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다면 영원한 자랑거리가 되는 것 아닙니까? 아무리 이 땅에서 큰 교회 개척하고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영광을 받아도 우리 주 예수님이 나는 모른다고 하신다면 아무 소용없는 것 아니겠어요? 이 땅에서 결국 10년, 20년 영광되게 사는 거 그것뿐입니다.
자랑하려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바울처럼 치면서 이기고 온유하고 관용하면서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품어 안아서 함께 천국 갈 수 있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쓸데없이 자기 자랑하지 말고 예수님을 자랑해야 됩니다. 운동선수들이나 연예인들이 어떤 상을 받을 때 수상 소감을 말하죠. 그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말이 바로 그런 말입니다. 그 사람들이 뜻을 알고 하는지 아니면 목사님이 시키니까 하는 말인지는 모르겠으나 내가 상 받는 것은 내가 잘나서 이렇게 상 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상 받는 것이니 이 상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그 뜻입니다. 연예인이 아닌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야 할 줄 믿습니다. 나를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럴 때 더욱 겸손해지고 주님 이 땅에 오실 때 사랑받고 칭찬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비열하게 살지 마십시다. 하나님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천국에 예비되어 있는 영광된 성도들입니다. 이 땅에서 짧은 영광 위해서, 그 10년, 20년의 영광을 위해서 남을 모함한다거나 남의 것을 내 것으로 가로채거나 남이 해놓은 공로를 도둑질하지 마십시다. 바울처럼 사랑과 관용으로 이 세상 살아가십시다. 따뜻한 사랑으로 모든 사람에게 감동을 주고 어떤 고난과 혼란이 와도 흔들리지 말고 포기하지도 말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면서 전진해 나가심으로써 하늘의 예수님께 자랑거리가 되는 그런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